성공적인 업무 수행의 파트너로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제공하는 엔터인은 1991년 DOS 프로그램 개발과 함께 대호시스템으로 그 시작을 알렸습니다. 이후 80여 업체에 도소매업 종합관리 프로그램 매니저를 공급하고 300여 업체에 제공하는 유통업체 종합관리 프로그램을 개발하면서 2000년 주식회사 엔터인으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. 2005년 entman-pro 개발 완료로 한 발 앞서 또 다른 시대를 준비했으며 2010년 스마트폰 서비스를 개시하며 보다 더 편리한 환경을 만들어 나갔습니다. 대구 경북을 기반으로 부산 경남, 서울 경기 등 엔터인의 서비스는 전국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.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주는 entman-pro는 안전성이 보장된 ASP 방식 서비스로 구축되었습니다. 본사는 물론 집, 차 안, 야외, 해외에서도 간편하고 빠르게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 판매 재고 관리에서부터 회계급여 관리, 그룹웨어 기능까지 갖춰 사업에 필요한 최적의 total solution을 제공합니다. 내 손안에 펼쳐지는 업무 파트너 entman-for 모바일. 모바일 콘텐츠 시대를 맞아 유통관리 전산 프로그램도 모바일로 한 단계 성장합니다. 이제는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한 엔터맨으로 통합관리 시스템을 누려보세요. 디도스 공격에 대한 IDC 자체 방어 장비 구축, DB 자체 보안, 단말기 등록을 설정하여 프로그램 접속 통제 등 24시간 고객 정보에 대한 철저한 보안을 약속합니다. 성공적인 업무 수행의 시작, 엔터인과 함께하세요.